고양 덕은지구는 총 면적 64만 6천여 호, 4,815세대, 12,711명이 들어서는 도시개발지구입니다. 일반 아파트 7개 국민임대 포함 블록, 주상복합 아파트 2개 블록으로 총 9개 블록 4,815가구가 들어서는 도시개발지구입니다. 또 서남쪽으로는 가양대교만 건너면 급행 전철이 지나는 지하철 9호선 가양역과 대기업 중심의 융복합 R&D 산업으로 육성되는 마곡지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덕은지구는 각종 업무시설이 밀집한 상암지구까지 도보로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며 덕은지구에서 가장 먼저 분양한 덕은 대방 노블랜드에서 출발하면 상암동 월드컵파크 9단지 입구까지 도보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또한 DMC 디지털 미디어시티 역까지 대중 교통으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 지역은 월드컵 전후에서 조성된 상암지역을 중심으로 주변의 덕은지구, 향동지구, 수색뉴타운 등의 신축 개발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한 지역입니다. 상암의 경우에는 미디어, IT 기업들이 입주해 있어 어느 정도 자족이 가능한 도시지역입니다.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원종 홍대 노선으로 덕은역이 곧 신설될 예정입니다. 이웃한 상암동의 언론, 방송기업이 많은 점을 고려해 덕은지구에도 정보 미디어 산업을 중점적으로 유치합니다. 예상 상주 근로자 수는 약 2만 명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미디어밸리 복합타운 덕분에 일반적인 택지지구와 비교하면 덕은지구의 기반 시설이 갖춰지는 시간도 덜 소요될 것이란 관측입니다. 3기 신도시로 지정된 고양 창릉 신도시나 이미 조성 중인 고양 향동지구보다도 입지 부분에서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덕은지구는 행정구역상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하지만 동쪽으로 서울 마포구 상암동과 인접하고 서남쪽으로 마곡지구와 목동 등이 가까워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큰 곳입니다.
미디어밸리 복합타운 덕분에 일반적인 택지지구와 비교하면 덕은지구의 기반 시설이 갖춰지는 시간도 덜 소요될 것이란 관측입니다. 덕은지구 상업용지 비율이 1.3%로 인근 향동 3.6%, 지축 3.5%, 삼송 2.5% 지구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보통 택지지구 조성 단계에서는 상업용지 비율이 지나치게 높아 오랜 기간 공실로 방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가 투자자들도 상가 공급이 적은 덕은지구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주변 지역 허브 성격이 강한 지구 특성상 계획적으로 구성된 대규모 상업지구 계획은 없으며 가양대로 방면 진출로 부근 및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올 업무지구 주변으로 상업지구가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상암DMC 마곡개발지구 국방대부지 여의도 금융 직주근접이 용이하며 업무 연계가 가능한 입지로서 강변북로와 자유로 가양대교에 인접해 있어 올해 개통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와 곧 개통될 월드컵대교까지 합쳐지면 교통의 편의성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가까운 지하철역 및 서울 도심까지 이동할 수 있도록 지구 내 버스 정류장 14개소가 신설됩니다. 유치원과 초중학교는 아파트 입주 시기에 맞춰 2022년 개교할 예정입니다. 덕은지구는 우수한 한강 조망권과 숲세권 두 개를 갖춰서 희소성 높은 한강변 입지이며 중흥 APT 단지 뒤쪽의 대덕산을 기점으로 약 10만 평 부지를 대덕공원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토캠핑장 및 각종 체험 현장과 체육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강변북로를 이용한 도로 교통이 확실한 강점이기 때문에 입지와 가격 경쟁력을 생각하면 다른 수도권 신도시들보다 유리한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포구 상암 DMC의 복합 롯데 쇼핑몰 개발 사업이 7년 만에 본격화됩니다. 인허가 등을 거쳐 2025년에는 상암 롯데몰이 운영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은평구의 최대 이슈는 수색역세권 사업입니다. 수색역세권 마스터 플랜에 따르면 DMC역부터 수색교에 이르는 약 32만 제곱미터의 부지 중 철로를 제외한 약 22만 제곱미터가 상업문화 업무시설로 복합 개발됩니다. 상암 월드컵 경기장의 약 30배를 넘어서는 규모입니다.
국방대부지가 개발되면 서울 서부권 배후주거지로서 기능하면서 마곡과 상암, 덕은지구 등 주변 지역에 호재로 작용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국방대 부지 규모 29만 6,507평입니다.
덕은지구의 이주자택지 상가주택 및 단독주택의 입지 여건 또한 한강 시민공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으며 택지지구의 북쪽으로는 자연 녹지로 되어 있어 주거 환경이 뛰어나고 주변의 하늘, 노을공원 등 다양한 자연환경을 편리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덕은지구의 바로 옆 국방대 부지 약 30만 평 부지 또한 일반 아파트 및 상가, 단독주택과 업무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덕은지구는 상암 DMC와 더불어 본격적인 제2의 여의도로 개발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덕은지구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께서는 알부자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